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아까 배웠던 거 아니었어요?
아, 그거, 아.
<laughs> 제가 사실 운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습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약간 관리를 좀 잘 하는 편인데, 치팅 데이를 하는데 굉장히 그 맛과 영양을 <laughs> 동시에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저는 자주 먹는 건데, 저만의 그 햄버거를 다이어트식으로 먹는 이렇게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단백질도 챙기면서 맛과 영양을 또 같이 챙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일단 따라오시죠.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4개랑요, 제로 콜라 라지 2개랑요, 그냥 맥너겟 8조각 주세요. 근데 이거를 하나만 오면 항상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치팅할 때 이제 2개를 시키는데, 이 2개를 시켜서 나중에 어떻게 제가 다이어트식으로 <laughs> 먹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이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우리 동생한테 제가 건강하게 <laughs> 먹는 맥도날드 치즈버거의 그 뭐랄까 그 치즈버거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맛 있잖아요. 빅맥이라든지. 그 중에서도 저는 이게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음,
저도 맛 존맛탱으로 보이시죠? 이게 다 이게 두껍죠.
진짜 그 두껍다.
이게 두꺼워요.
<laughs>
이게 이 패티가 쩔어요. 패티가 이게 장난 아니에요. 패티가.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가 칼로리가 517칼로리거든요. 그 하나만 먹었을 때
그럼 상당 높은 거 아닙니까?
겁나 높지.
그죠?
근데 여기 패티가 추가됐으니까 좀 더 높아. 근데 사실은 우린 칼로리가 중요하진 않아.
그죠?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laughs> 착각을 하는데 칼로리, 물론 고칼로리 먹으면은 살이 더 찌죠. 그렇지만 칼로리가 다가 아닙니다. 영양 중에서도 탄수화물보다 우리 단백질을 또 섭취해요.
아, 칼로리가 다가 아닙니까?
다가 아닙니다. 네, 어떻게 먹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이 두 개를 다 왔어요. 제 두 개를.
아니, 아, 두 개를 하세요?
두 개, 두 개. 양쪽에 빵을 버려줍니다. 그래서 이 네 개로 합쳐요.
아,
<laughs> 네 개를 합치는데, 근데 이게 겁나 맛있어요.
이게 진짜 그냥 햄버거 먹는 거보다는 살이 더 찌나요, 이게?
살이 덜 찌다고 나는 믿고 있어. <laughs> 맥도날드에서 살찌는 거는 감자튀김과 콜라예요. 그렇게 되면 저는 콜라는 대신 안 먹습니다.
아,
여기 보면 제로콜, 제로코크.
제로 코크, 예.
네, 제로코크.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아까 517에서 빵을 버렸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계산하면은 이게 더블 쿼터니까 한 700칼로리인데 빵을 뺐다고 치면은 이게 한 500칼로리 두 개 해서 제가 생각에 한 900 정도 되거든요.
예.
근데 900인데 이거 먹고 운동하면 돼요, 중요한 건.
오.
<laughs> 근데 단백질에서 살이 안 쪄. 근데 조금 더 빼고 싶다. 이 빵을 조금 위 쪼가리를 좀 빼줍니다.
야, 이렇게까지 먹는,
아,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진짜요?
운동하는 사람, 또 우리 헬창들은 또 이렇게 탄수화물 민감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식단으로 먹는 게 아니라 치팅 데이 때 햄버거를 너무 먹고 싶다.
한 번씩. 아,
근데 데미지를 크게 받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먹고 운동을 오늘 좀 하체라든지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근육을 조지면 이거 있잖아.
예.
약간 좀 위에 좀 뜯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먹어줍니다.
진짜.
예, 제가 그래 엄청 맛있어요.
와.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진짜 평소에 이렇게 드세요?
응. 맛있어.
진짜?
완전 미국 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헬창남 햄버거. 아, 진짜 고기 맛밖에 안 난다. 음, 맛있는데?
저는 평소에 음료를 주는 편이거든요.
네.
여기 제로 콜라에 이어서 제로 이제 사이다도 괜찮아요. 또는 이제 저지방 우유.
음.
사실 저는 우유 좋아해요.
아, 진짜 햄버거에 우유를 드시는구나.
난 우유의 햄버거가 제일 맛있어.
와, 우유, 햄버거를 어떻게 우유랑 먹습니까, 형님?
대신 이제 이거 먹으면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뭡니까?
딴 게 안 먹고 싶어요. 아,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어요. 너무 입이 작아서 못 먹겠다 싶으면 이렇게 먹어도 돼요.
요렇게.
예, 그렇게.
음.
그거 한번, 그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왜 좋냐면 스테이크를 4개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몸에 나쁜 걸 넣으면서 좀 스트레스를 풀고 싶다.
음.
하지만 이 건강과 이런 것도 포기할 수 없다.
음.
근데 이걸 먹어줍니다. 저는. 이 식단에 대해 이제 메인은 뭐냐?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단백질과 지방을 이제 양껏 먹어주는 거죠.
음. 탄수화물 먹는 것 대신 딴 걸 올려서 먹겠다.
그러면 이제 먹으면 정말 배불러요. 근데 제 생각에는 치킨 한 마리보다 이 치킨 한 마리 먹어서 받는 데미지보다 이거 먹는 데미지가 적어요.
음. 아, 그럼 형님 이거 제일 처음에 어쩌다 이걸 생각하신 거예요? 역시 햄버거를 먹어야겠다.
아, 원래 우리가 또 내가 고기를 좋아하는데 치즈버거 고기 너무 적은 거야, 양이.
응. 음.
근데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는 또 이게 치즈가 고기가 양이 크잖아.
그죠.
근데 뭔가 차더라고. 근데 하나는 아쉬워.
음.
그래서 두 개를 먹게 됐지. 두 개를 먹었는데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
또, 음.
탄수화물 밑에 걸 뺐지. 그러면서 이제 내가 개발한 <laughs> 먹었지. 전 먹는 게 이렇게 좀 약간 별나게 먹어요.
이렇게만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형님.
네, 별나게 좀 먹고. 근데 이게 가성비예요. 가성비가 있어요.
얼마죠, 이게? 만약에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가 가격을 확인 안 해봤는데 한 6,800원이었나? 이게 단품일 거야 아마.
그죠, 단품이죠 진짜. 아니,
단품 두 개를 사가지고 한 13,000, 4,000원인데 거의 제로코크까지 사면은 한 15,000원. 가성비는 아니네요. <laughs> 근데 스테이크 4개에 비하면 괜찮아요.
그죠?
뭐 공감하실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운동하는 사람은 가격보다는 일단 구성, 몸에 내 어떤 걸 넣었느냐에 대한 구성.
와, 벌써 다 드셨어요? 아, 그 운동하신 분들 그래요?
약간 그렇지.
형님 근데 밥 먹을 때 씹기는 하십니다. 형 벌써 다 먹었어요. 저 이제 나왔는데.
내가 빨리 먹어. 내가 먼저 먹었잖아.
와, 형님 밥 진짜 빨리 먹는.
봐봐.
와.
근데 천천히 드세요. 왜냐면 천천히 먹는 게 건강에 좋아요, 여러분. 오늘 컨텐츠 괜찮았죠?
아, 오늘, 와, 예.
쌉인정.
아, 오늘은 쌉인정. 저번 먹방에는, 와, 그때랑은 비교도 안 돼요, 형님. 진짜, 와.
햄채면.
그죠. 햄채면.
햄채면.
햄채면이요? 전 진짜 생긴 거에도 못 먹어요. 저 한 개. 저 진짜 한 개.
나 햄버거 4개 먹거든? 4개를 먹어야 이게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거를 딱 2개 시켜서 먹잖아요. 그 다음에 진짜 진짜 안 먹고 싶어요. 너무 너무 차.
지금 안 땡기세요?
아까 그만한 거가 내 배에 들어왔잖아.
이제 안 땡기세요?
이제 별로 안 땡겨.
와.
말했잖아. 이거 운동 이제 내가 좀 약간 많이 먹고 싶어 그런 날 일 때 먹는 거라고.
그죠? 약간 원래 햄버거를 먹으면 맥주란다. 콜라가 땡겨야 되는데 고기만 먹으니까 맥주가 땡겨. 좋됐다.
배불러?
네.
그러니까 이제 컨텐츠를 좀 약간 헬창이 먹는 그냥 헬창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먹는 대로 그냥 찍었어요. 약간 건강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제 맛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노하우들이 저만의 또 노하우들이 있거든요.
형님 이게 특성이 범상치는 않습니다, 여러분.
표기하잖아요.
<laughs> 특이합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그래도 맛도 같이 잡아야 된다는 점.
그럼 맛은 있어요. 맛이 막 맛있어, 없지 않아.
예, 그거 점 한번 주의해 주시고 이제 <laughs> 유념해 주시고 다음 주에 봬요. 안녕.
와, 이거 장난.